그다음 엔비디아에서 13F 공개된 기업들도 엄청나게 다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엔비디아는 ARM 그리고 리커전 파마슈티컬스, RXRX 티커죠. 그리고 사운드하운드 AI, 그리고 투심플 홀딩스, 나녹스 이렇게 5개 기업에 대한 지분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시장에서는 엄청 크게 반응을 하는데 사실상 엔비디아에서 투자한 금액이 그렇게까지 엄청 크지는 않거든요. 특히 뭐 ARM 홀딩스를 제외하고는 엔비디아가 뭐 1억 달러 이상 투자한 기업도 없기 때문에 이게 그냥 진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코 묻은 돈 투자한 건데 시장에서는 엄청 열광하면서 이제 ARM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은 엄청 막 100% 상승하는 기업도 있는 것 같았고요. 근데 투자한 기업들 살펴보면은 다 AI 관련한 기업들입니다. 일단 ARM 홀딩스는 뭐 AP 아키텍처에서 이제 진화해서 AI 칩 아키텍처 시장까지 이제 점점 나아가고 있고, 그리고 또 리커전 파마슈티컬스 ticker RXRX 쓰는데 일전에 그 미장원에서 이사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신 적 있죠. 여기 AI 신약 개발 기업, 그리고 사운드하운드 AI, 이것도 옛날에 C3.ai하고 같이 막 올라가고 그랬던 기업인데 여기는 AI 음성인식 서비스 제공하는 있는 기업입니다. 투심플 홀딩스라고 이거는 팬데믹 때 한창 IPO 붐일 때 그 중국의 자율주행 트럭 기업으로 IPO 했었는데 어쨌든 AI 자율주행 기업으로 여기에도 투자를 했고, 나녹스 여기 그 국내 어디 대기업 그 누군가가 투자했어서 그때 국내에서 엄청 붐 불어가지고 나녹스가 막 엄청 투자하고 이제 다들 그 거의 다 손실을 봤겠죠? 그런 기업이 있었는데 여기는 AI 또 의료 진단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엔비디아에서 어쨌든 AI 관련한 기업들에 이렇게 투자를 진행하는 모습이 오늘 확인됐습니다. 주가 한 번씩 살펴보면은 ARM은 뭐 그냥 본인이 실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아주 강한 모습 계속 이어가고 있고, 리커전 파마슈티컬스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에서 여기와 이제 그 협업을 하겠다라고 공개했던 게 작년 6월, 7월 이때였는데 이때 이미 주가 한번 움직이고 다시 오늘 또 이게 공개되면서 꿈틀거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사운드하운드 AI 이것도 프리마켓에서 그냥 기업이 너무 이제 작다 보니까 엔비디아가 조금 투자했다는 소식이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것도 현재 프리마켓에서 한 40% 가까이 상승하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또 투심플 홀딩스, 여기는 엔비디아가 뭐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 1% 정도 투자했는데 얘는 지난달에 상장 폐지됐습니다. <laughs> 엔비디아에서 뭐 투자하고 상장 폐지돼도 워낙 코 묻은 돈이어서 크게 문제 없는 것 같고, 그다음 나녹스, 나노엑스 이미징이라는 이름으로 상장돼 있는데 옛날에 국내에서 정말 많이 사는 걸 그때 뉴스에서 많이 봤는데 오늘 이게 프리마켓에서 한 100% 가까이 상승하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국내 그 트레이더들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음.